한 병 반씩 두 개를 샀는데 그걸 줘? 그걸 놔둬. 그걸 할래?
우린 이거 먹을 거야. 그거 니네 다 먹어.
아니,
야, 근데 성남고 야, 술 먹고 이기겠어.
시작.
아, 우리 한국 저 주장 서동균 회장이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아, 오늘 골프 2일째입니다. 아, 여기 또 골프 좋은 골프장에 와서 한국팀과 싱가폴 팀이 오늘 혈전을 붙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의 작전은 소주 3병을 준비해서 저쪽 Singaporean 팀들을 취하게 만들어서 치권 타법으로 잠깐 이겨보겠습니다.
작전은. 아, 여기가 이 페어에 그린방카 뭐 이런 게 해서 똑바로 치지 않으면 점수가 안 나오는 데라고 하던데, 그거 저 참고를 하시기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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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싱가포르를 좀 잘 좀 자근자근 눌러가지고,
자신 있습니다. 예, 제가 해서 완전히 치권 타법으로 박살을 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오늘 기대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박기출 회장님을 한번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참 멀리서 친구들이 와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행복하게 지내려고 했는데 지금 서동균 프로와 지금 임경완 프로가 우리를 너무 얕잡아 보고 한국 팀들이 지금 상당히 도발적인 지금 발언을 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됐는데, 한국 팀들이 오늘 좀 혼 좀 내주시죠.
또 지금 저렇게 반칙을 하면서 혼자서 연습도 하고 저렇게 하는 모습이 한편으로는 훌륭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 싱가포르 명예를 걸고 그냥 홀로 쉽게 쉽게 내주지는 않겠다.
오늘 아주 준비 자세가 좋긴 좋은데, 가서 오신 거죠? 아, 기대됩니다.
네, 그런 결심을 하고,
한국팀 정신 차려야겠어요. 아, 여기 저 임전태세가 아주 대단하신데, 싱가포르 팀이.
예. 일단 지금 인터뷰하는 지금 PD님이 상당히 도발을 지금 <laughs>
<laughs> 아, 예, 오늘 하여튼 오늘 기대하겠습니다.
하여튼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끝나고 보겠습니다.
예. 야, 여기 캐디 아가씨들은 이렇게 그 모자, 이게 무슨 모자라고 그러지? 여기 읽었던 유니폼 입고. 안녕하세요, 싱지온. 반가워요. 잘 부탁해요.
Có lên tivi rồi.
이 모자 이름이 뭐예요? 모자 이름이. 모자.
Sao?
이름, name.
Đi đâu? À, nón lá.
롱나, 롱나.
À.
아, 그늘, 그, 저기 모자는 그만이네.
Anh ơi, mới sắp xếp fly chứ nhóm mình trễ giờ là họ đưa fly thoát lên mà anh chờ lại đi.
있네, 우리 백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유, 상당해.
공수부대 특전사 사령관이라고
아, 우리 오늘 시민군단 특전단 팀을 대항하는 시민군단 팀 빠지세요. 우리 주장 김승찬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빠져.
오늘 기대됩니다.
예, 오늘 저희 공수특전사를 때려
알보병 아니야?
그냥 완전히 오늘 눌러버려.
부시기 위해서 예, 죽여버립시다.
눌러버려. 아, 이 장군님 한마디 하실래? 우리 대항팀 공수 특전단 우리 예비역 장군이신 이 장군님을 인터뷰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물공수들하고 한 판을 하는데 아니.
알공수?
물공수.
물공수가 아니라
알공수? 물공수.
보병부대, 야, 특전사가
어?
R 시민군,
보병부대한테 지겠어?
K 시민군.
하하.
어?
아, 시민군의 참, 산은 잡초가 지키고 잡목이 지키는 거야. 그걸 모르시는구만. 아이고.
아유,
자,
한번 해봅시다.
보병부대.
특전도 한번 점프 실력을 보겠어.
휘어진 나무가 고향을 지킵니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은 물 건너간 거야. <laughs> 아이, 그린 좋고.
니들은 죽었어.
어저께, 거기야, 약간 여긴 좀 나무도 많고, 또 아기자기하겠네. 어제 거기 완전히 북유럽 스타일로 그냥. 어이, 좋아요.
어우, 방카 매우 많습니다.
멋있습니다. 그럼 얼마인지 몰라요? 그냥 저 스코어에, 예, 합 스코어?
Score cả? Một nửa score. À!
우리 어떻게
아니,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He's Korean powerful influencer.
곱하기는.
Chuyện gì đúng không?
아, 여기도 한 네다섯 타 좀 잡아야 된대.
아, 그래?
그리 짧지 않아. 아니, 그리 넓지 않아.
자, 요 팀이 이제 한국 팀들이고, 예?
자, 우리 사진 한 장.
우리, 주장, 아니, 사진 필요 없어요.
기념 촬영.
동영상으로 다 찍고 있습니다. 여기 한국 팀 주장하고, 이렇게, 여기 싱가포르 어디 가세요?
자, 싱가포르 절로 가. 싱가포르
형님, 싱가폴 팀 오래요.
주장님 어디 계세요?
싱가포르 절로 가. 자, 이거 끼지도 마. 자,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완전히 싱가포르
오늘 임전하는 그 자세가 어떻습니까?
임전 못해.
임전 못해.
싱가포르 애들이 껍적거리지 못하게 아예 발을 들어놓지 못하게 박살을 내겠습니다.
풀까지 안 나면 어떻게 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 뭐야 또 근데?
이게 무슨 격투기도 아니고, 아니 이런 매너로 골프 매너는 이런 게 아니에요.
빨리 까래.
점잖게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어씨, 왜 이래 또?
골프 매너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근데 이게 부드러움이 또
이분은 내가 좀 문제가 좀 있다고 봐. 격투기야?
이제 의존할 것 같아, 오늘을 기회로.
강함을 이길 수가 있어.
자, 우리 형님 싱가폴 팀.
오늘 나가라고? 야, 근데 나 잠깐 나간다.
싱가폴 팀 화이팅.
파이팅!
싱가포르 팀. 아, 근데 여기 인물로 그냥
네, 한 말씀 하세요.
골프는
한타야 벌써.
네.
매너 운동이에요.
아, 저리 가세요.
자, 갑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방금 저분처럼 저렇게 막 뭐 누른다 뭐 이런 거는 하수들이 원래 이렇게 도발을 하는 건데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냥 아침부터 저 술 먹었어 그래. <laughs>
조금 기분이 상하더라도.
와, good shot.
아, 또
괜찮아.
수고하셔.
야,
예.
야, 싱가포르 잘 친다?
야, 완전히 컨트롤 샷. 아, good shot. 아, 또박또박이네. 아, 알았죠. 와, 왜 이래?
얘들 죽었다 이제.
이거 Good shot.
야, 많이.
야, 승천이나 키운 보람 있네 어제.
동남아 전지훈련한.
여기? 말 시키지 마.
야, 여기는 어떻게 됐어?
야, 버디 잡고 파 잡고 뭐.
얘 술 먹이나 많아네.
야, 좀 적당히 좀 가지지. 아이. 싱가폴 팀한테.
아, good shot. Beautiful shot.
올라간다, 올라.
야, nice par. 야, 골프장 좋네. 오케이. 파는 가리. Good shot. 멋있어요. 해저드가 이제 롱 이렇게 연못처럼 있고 야자수 있고 그린 설계 잘했네. 아, 전반 우리 9홀 돌았네. 지금 one down. 후반전에 우리 어떻게 칠까요?
9홀 아닌데?
9홀 지났어요?
아, 지금 저 14번째입니다.
아, 여기 큰일 났네. 바깥에 우리 별로 없네 이거.
드디어 역전당했습니다.
<laughs> 이거 대책은 좀 세워야지. 아, 여기 좋다. 좋아요. 그 one up 하신 기분이 어떠십니까, 이 장군?
아유, 뭐.
아, 뭐 발로 차고 다니면서 막 four on이라고 그러고, 아유 참. 아유.
야, 그 누가, 야, 진짜인 줄 알겠다, 그거.
아, 진짜지 뭐 내가 거짓말하나.
아,
아유.
그 누가 들으면 그.
마콜 다 돌았는데. 마콜 다 돌았는데 어떻게 점수가 어떻습니까?
아유, 오늘은 그래도 비교적 잘 맞아가지고.
아, 이게 안 무너져.
예.
기다리면 무너진다고 그러더니.
경환이 보고 정정보도 하라 그러세요.
정정보도 해야겠네.
정정보도 하라 그러세요.
아, 퐁당, 퐁당. 퐁당. 파파보. <laughs> 이거 drop zone이에요. 해저 drop zone.
Sorry nhá. 아이고.
아, 연타석 <laughs> 해저드군요. 아, nice approach. 아쉽군요.
Nice out, nice out. 이제 저 채 반납하고 언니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Bye bye, bye bye. 와, 언니 이뻐, beautiful. 야, 이
아, 공수팀이
기다려도 안 무너지는데? 경환이가?
승준아, 일로 와.
어?
어떻게 됐어?
경환이.
누구나?
없어.
아, 우리가 다소도
다시, 다시, 다시. Cheers, 다시.
자, 건배.
자,
Cheers.
Cheers.
아, 근데
어떠신가? 평을 한번, 심사평을 한번.
한 번씩
내가 아니, 다른 건 다 좋은데 내가 친구니까 내가 얘기할게. 골프를 내기를 치는데 한두 홀 이기니까 뒤에서 싱가포르 놈들,
놈들. 오늘도 지독 독한 놈들.
싱가포르 놈들,
바늘로 찔러도 피도 안 나올 놈들.
독한 놈들.
독한 놈.
바늘로 안 나올 놈들.
그거 내가 했어, 내가.
자, 오늘 아침에 저 인터뷰 할 때 그 싱가포르 놈들을 다 짓밟아 죽이고 밟아버리겠다고 말씀하셨죠?
아, 정말 내가 저 너무 비통합니다.
그러셨죠?
저 너무 비통하시고.
끝나고
근데 내가 뭐 밟아 죽이겠다고는 안 했고 밟아버리겠다 그랬지. 뭐.
아, 예.
그러다가 뭐
그 말이나 그 말이나.
결과가 어떻습니까?
비통합니다. 좀 속상합니다.
결과 어느 정도로?
그 패인이 뭔지 한번 물어보세요.
아, 패인이 뭐였습니까?
너무 우리가 과욕을 부린 것 같습니다.
마음대로 안 되셨는 모양이죠.
그리고 우리 동균이하고 전지훈련을 좀 한 번이라도 했어야 되는데 여기 그 싱가폴 그 애들은 매일같이 연습을 갖다가 그냥
여보세요. 애들이 아니고 놈들이라고 해요. 차라리.
아이, 저기 놈, 그 거시기들은 그렇게 하고.
그냥 깨끗이 승복을 하시는 건가?
아, 승복을 해야죠.
그러면 이제
서동균 선수한테 한번.
오늘 같이 패배를 하신 서동균 선수 또 인터뷰 들어왔습니다.
No comment. 아, 인터뷰 안 합니다.
아, 인터뷰 거부하시는 겁니까?
아, 기분 허벌나게 나빠. 아, 인터뷰 안 해.
뭐 혹시 뭐 게임 중에 기분이 안 좋았다가
아유, 뭐 말도 못해 지금.
치울까요?
아, 치워, 치워, 치워. 아, 인터뷰 안 해.
야, 이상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숙소로 갑니다. 숙소 샤워 한번 하고 저녁 먹으러.
이런 것 보니까 나는 역시 그 동기 이 모임으로 덧없이 그렇게 막 하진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난 여러분들이 저한테서 참 고맙습니다. 아니 왜
정을 잃지 말고 정말 미칠이 말대로 정말 반영구적으로 참 멋있게 살자, 즐겁게.
아, 그럼 인생 뭐 있어? 인생 뭐 있어?
이거 나, 아, 그리고 아, 오늘 참 여기 인터뷰네. 아씨. 오늘 좀 Korean 팀이 Singaporean 팀한테 져가지고 허벌나게 죄송합니다. 우리.